안녕하십니까. 허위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면 저희 H모터스에서 계속해서 차량을 매입할 때마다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 중고차 영상이 있는데요. 이 영상을 제가 찍을 때마다 항상 실내에서 자동차 키를 보여주면서 이건 꿀팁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매 영상마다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어떤 소비자분께서 전화를 주셔서 왜 이게 꿀팁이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구나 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상당히 짧은 영상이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한테는 엄청난 꿀팁이 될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.
밑에 보시면 저희 H모터스 열쇠고리가 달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열쇠고리를 보시면 여기 H모터스라고 써 있는데요. 이거는 저희 H모터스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이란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는 열쇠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저희 H모터스에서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H모터스 키고리가 같이 있습니다.
여기 보시면 H모터스 열쇠고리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저희 H모터스 열쇠고리가 달려 있고요. 이 차량은 저희 H모터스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열쇠고리입니다.
자, 영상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열쇠고리에 대한 부분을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내가 인터넷에서 본 중고차를 실제로 확인하기 위해서 중고차 매매단지에 방문을 하셨습니다. 열의 아홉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게 이 키를 소비자한테 건네주는데요. 근데 이 열쇠고리에 있는 상호와 내가 인터넷에서 봤던 딜러분의 소속되어 있는 상사와 만약에 상호가 틀리다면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좀 높고요. 허위 매물이 아니더라도 상호가 틀리게 되면 그분은 알선 판매업자다 보니까 아무래도 알선하시는 분의 마진도 포함이 되겠죠. 다들 아시다시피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차주와 소비자와 컨택이 되는 건데요. 차량을 직접 확인을 하셨는데 차량 상태 너무 괜찮아서 이 차량을 꼭 구매하고 싶은데 이 딜러가 자꾸만 말을 바꾼다? 허위 매물에 당한 것 같다, 아니면 눈탱이를 너무 세게 맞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 열쇠고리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셔서 차라리 차주분과 직접 연결을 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고차는 차주와 다이렉트로 연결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 허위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